예, 안녕하세요. 박정훈의 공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1호 공약으로 내건 것, 한국예술종합학교 한예종을 오륜동에 유치하는 게 1호 공약입니다. 이 한예종이 이전을 해야 됩니다. 왜 이전을 해야 되냐면 유네스코가 세계문화유산으로 조선의 왕릉들을 다 지정을 했어요. 지금 성북구 석관동에 있는 한예종 부지가 의릉이라는 왕릉 부지입니다. 약속을 했기 때문에 한예종은 반드시 이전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지난 문재인 정부 때 송파가 아닌 다른 지역으로 이전하는 걸 추진했었는데, 제가 이번에 공약을 내건 거는 바로 이 지역에, 그린벨트 지역에 한예종을 유치하는 걸 지금 공약으로. 자, 여기 보면 그린벨트이기 때문에 그린벨트를 풀어야 되죠. 서울시하고 협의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한예종은 문화관광체육부에서 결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인촌 장관을 만나서 정책 건의를 했죠. 한예종을 이쪽으로 유치를 하게 해달라. 자, 그럼 한예종 입장에서는 송파에 오는 거를 바라고 있을까요? 바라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비용인데, 물론 여기가 땅값이 그린벨트지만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래서 서울시와 송파구의 적극적인 협조가 있어야지만 이쪽에 한예종을 유치하는 게 가능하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금역 이렇게 연장해서 3호선을 추가로 만드는 걸 계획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륜역 가칭. 그래서 여기 한예종이 들어오지 않으면 여기 오륜역을 만드는 게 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유동인구가 적기 때문인데요. 한예종이 들어오는 것이 완성이 된 것과 맞춰서 여기에 오륜역을 설치를 하면 이 지역분들, 그리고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사시는 지역분들도 이 교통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 제1호 공약 한예종 유치와 오륜역 신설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